성경 말씀 신명기 팔 장에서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성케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에 멸망할 것이라. 아멘. 예, 오늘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마지막 주입니다. 예. 그쵸, 집사님, 우리가 엊그제 한 것 같은데 <laughs> 신년 예배 엊그제 드리고, 예? 일월 일일 날 예배 드리고 한 게 진짜 뭐 엊그제 같아요. 근데 벌써 십일월 마지막 주. 야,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야, 이 벌써 이렇게 됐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 사십팔 번째 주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일 년에 오십이 주니까 한 달만 하면은 벌써 또 이천이십삼 년이 다 끝나게 됩니다. 예, 추수감사 주간이 되면 사실 뭐, 예, 텅텅 비죠. 추수감사절 전날인가요? 우리 구목사가 아버님 왜요? 그랬더니 예, 그, 그 몰어보저제 앞에 차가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도. 뭐 한두 대 다니겠지만 아주 꽉꽉 막히던 지, 지 동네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 다 이제 문을 닫고 뭐 또 Thanksgiving 연휴이기 때문에 예, 많은 분들이 또 휴가를 가고 우리 교인들도 또 휴가를 가고 그랬습니다.
에, 참 일 년 동안 우리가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에, 뭐 슬로우로 느끼는 경우도 있었죠. 그러나 한쪽에서는 전쟁이 나고 또 이라크 전쟁, 에, 에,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에 지금은 또 중동 전쟁 또 계속해서 진행 중이고, 아, 그리고 좋은 소식보다 좋지 못한 소식들이 많았던 시간이 아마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비드에 연결되어서 계속해서 점점 세계는 점점 어두워지고 혼탁해지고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들리는 소식도 그렇고 미국 안에서의 소식도 그렇고 좋은, 좋은 소식보다는 점점 마음 아픈 소식들을 많이 우리가 접하게 되고 사건 사고가 많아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실 그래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찾아야 되는데 사실 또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내 필요에 따라서 또 내가 원하는 것에 따라서 움직일 때도 있고 행동할 때도 있고 또 말할 때도 있고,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인간의 방법을 가지고 또 세상을 살려고 노력했던 부분도 사실 없잖아 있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한 해가 지나면 잘했다는 생각보다는 아, 이런 게 참 후회스럽다, 아, 이런 일들은 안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겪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과거에 좋지 않은 일들을 더 생각할 수가 있죠. 에, 근데 우리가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아무리 우리가 힘들다고 아우성치고 떼를 펴도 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냥 이쁜 거예요. 그냥 이쁘고 어, 그런 거죠. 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기를 키우거나 뭐 저도 아이를 손자를 볼 때 뭐 떼쓰고 그럴 때는 미워요. 얼마나 떼를 쓰고 우는지, 배고프고 졸릴 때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떼를 씁니다. 그런데 에, 막상 그 시간이 딱 지나면 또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배고프다고 떼쓰고 힘들다고 떼쓰고 또 아프다고 떼쓰고 문제가 많다고 떼를 쓸 때 그때는 하나님이 참 가만히 계시는 거, 입을 다물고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 조금만 지나봐라. 그러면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이다. 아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끊임없다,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한 달 남은 이천이십삼 년도 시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모세가 백성들을 불러 모아놓고서 이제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언약을 세우셨음을 십계명 그 돌판을 주신 것을 말합니다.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이고 모세와의 언약이죠.
이 언약이 예전에는 과거의 언약, 과거의 사건이었지만 이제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언약을 강조하시고 이끄시는가를 지금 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언약이 십계명이지만 이 십계명이 삶 속에서 어떻게 앞으로 이루어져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만 되느냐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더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이렇게 안식일을 지키게끔 말씀하신 것도 사실 신명기 오 장에서부터 시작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앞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오늘 팔 장에 넘어와서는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하나님이 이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이끄셨지 않습니까? 네, 이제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이끄실 때 그 이끄심의 어, 그러는 그 역사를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하시면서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에서 물을 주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신 것을 이제 기억하게 하는 거죠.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와 같이 여러분 광야 사십 년 동안 왜 그를 인도하셨는가? 여러분 아시죠? 이스라엘 애굽에서 가나안 가는데 사십 년이 걸릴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그냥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가면 뭐 얼마 안 걸립니다. 아무리 천천히 가도 한 두어 달? 예. 차 타고 가면은요, 그 몇 시간 안 걸리는 길이에요. 지금 여러분 성지순례 가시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까지 이렇게 휙 가는데 그거 얼마 안 걸립니다. 몇 시간 안 걸려요. 그 당시 빠른 걸음으로 가도 얼마 안 걸리는 시간, 정말 이스라엘 그 수백만의 대군이 가도 얼마 안 걸리는 뭐 한 두어 달 가려면 갈까요? 근데 하나님은 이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집트에서부터 애굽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여기가 시내산, 호렙산까지 올라오는 내려오는데 일 년밖에 안 걸렸어요. 그 우리 생각에 상식적으로 여기서 가나안까지 일 년이면 돼요. 그냥 그렇게 가도. 그런데 호렙산에서 십계명 언약을 받고서는 빨리 갈 줄 알았는데 삼십구 년을 요, 이, 그 가나안 전에 바란 광야에서 뱅글뱅글뱅글 삼십구 년 동안 도는 거예요. 모압 자손들의 방해, 암몬의 방해, 뭐 여러 가지 아말렉과 또 모든 사람들의 방해를 받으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심지어 모세까지도 가서 들어가지 못하고 돌게 만드세요. 이유가 무엇인가? 이유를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백성을 낮추시며 그들을 시험하시기 위해서다라고 말씀을 했고, 두 번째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하신 것이다. 팔 장 이 절과 삼 절 한번 올려주십시오. 찾으셨으면 팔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유를 말씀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게 하셨는지. 신명기 팔 장 이 절로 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니라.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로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그렇게 걷게 하신 이유가 이 두 가지 이유입니다. 네가 내 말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리기 위하여 시험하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광야를 통해서 만나를 베풀어 주시고 또 메추라기를 주시고 물을 주시는 이유는 바로 모든 것이 사람이 떡으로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도 우리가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많이 보내고 있고 보냈고 앞으로도 모르겠어요. 어떤 인생이 우리에게 올지. 가정이나 우리 여러분들의 사업이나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시대고 우리가 다 같은 말로 같은 이구동성으로 힘들다고 하는 이때에 왜 하나님 우리 이렇게 하시나 돌이켜보니까 이거예요. 예, 우리를 낮추시는 것. 시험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게 원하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물질에 너무 급급하지 않고 연연하지 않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먹고 사는 것도 그렇고 물질도 그렇고 돈 버는 것도 그렇고 다 그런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신명기의 루틴이 있습니다. 루틴. 신명기의 루틴이 있는데 첫째가 말씀, 두 번째가 순종, 그 다음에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하셨어요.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 복을 받지 못하는, 이것이 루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에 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 순간마다 기억하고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부모가 자식이 부모의 말을 잘 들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게 뭐 다 이 가정에도 그렇고요, 뭐 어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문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거기 제가 왜 하나님이 우리가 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기억해서 기억해야만 되는 이유가 뭐냐? 오늘 성경 말씀의 주제가 은혜를 잊지 말라입니다. 은혜를 잊지 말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잊지 말라 이런 뜻인데, 에, 어느 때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느냐? 풍부할 때, 풍부할 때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반성하여, 번성하여 내 은금이 중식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십이 절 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부족함이 없이 풍, 풍요롭고 기쁘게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오히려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풍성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마음껏 먹을 수가 있는 것이죠. 물질뿐만 아닙니다. 사업도 그렇고요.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clears throat> 가까운 어느 목사님이 그래요. 아, 목사님, 왜? 그랬더니, 예, 참 뭐 여기에 뭐 아틀란타 유명한 고깃집 사장이 아마 그 교회를 다녔었나 봐요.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 목사님 막 초청해가지고 막 부탁을 해드려요. 아, 목사님 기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예, 그러면서 뭐, 뭐, 뭐 나중에 이렇게, 예, 이렇게 저 뭐야, 장사가 잘 되면 뭐 교회 이렇게 다 하고 뭐 헌금도 잘 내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았다고 그러고 그냥 가서 또 열심히 심방도 가고 기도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아주 잘 됩니다. 잘 됩니다. 한동안 지난, 지금 가끔 하루씩 빠, 빠, 빠지는 거예요. 저 한 주간씩. 그래서 이제 심방을 가니까, 아, 목사님 너무 바쁘네요. 죄송합니다. 이러더니 계속 빠져서 또 가면 나중에는 왜 왔냐는 듯이, 아, 죄송한데 이제 교회 바빠서 못 나가겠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안 나온대요. 집사라는 사람이. 예, 그렇다고 마음이 울적하고 아픈 거죠. 예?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시작할 때는 그냥 목사님한테 정말 뭐, 어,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막 큰 소리 치더니 막상 일 년 지나고 지나면서 장사가 잘 되니까 나중에는 아예 딱 그냥, 아, 나 목사님 이제 교회 안 나온다고 바빠서 나갈 시간 없다. 예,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이게 뭐 사실 뭐 참 답답하고 우스운 얘기인 것 같지만, 그러나 여러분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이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뭐 그 사람 입장에서 너무 힘드니까 자기가 이 뭐 가게에 빠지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하고 그동안 지나왔던 과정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우리가 믿, 믿으면 감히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예, 감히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귀한 일이죠. 그런데 여러분, 더 하나님의 관심을 가질 때가 어느 때냐면 풍요로울 때, 복을 받았을 때, 차고 넘쳤을 때 얼마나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느냐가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여러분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 어때요? 우상 숭배하게 되고 우상을 척결하지 못했어요. 내몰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아주 불순종을 저지르게 됐죠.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어떻게 영생을 얻습니까? 물어봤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마지막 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서 다 가난한 자를 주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청년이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그랬어요. 예. 영생에 대한, 영적인 것에 대한 관심은 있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만 주님께서 가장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속에 있는 놓지 못한 부분을 보신 거죠. 간구하신 거죠. 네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나에게 와라 했을 때 그 사람은 그걸 놓지 못했어요. 그 소유물, 그 물질을 놓지 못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찾았기에 결국에는 결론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는 거죠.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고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죠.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을 꼭 쥐고 주님을 따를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성경의 말씀 보니까 온갖 세상의 위험과 악한 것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 했습니다. 십사 절 후반절부터 보면 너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고 너를 인도하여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돌아보면 위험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감사하죠. 한편으로는 좀 이상한 감사한 줄 몰라요. 어떤 곳에는 막 전쟁이 일어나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목사지만 저도 모르게 어우, 내가 만약에 우크라이나 사람이었다면, 내가 만약에 중동에 살았다면 우리는 지금 우리 가족들이 사랑스러운 자녀들하고 다 피난 가야 되고 정말 갓난애 안고서 어디로 도망가야 돼. 순간 이런 생각이 나니까 어우, 한편으로 이게 마음이 무거워지고 무서워지는 거예요. 예. 그러나 여러분, 사실 그 사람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또 그 중에서는 크리스찬들이 있을 것이고 그 중에서는 주의 종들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한 자녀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지역에서 태어났다는 이유 때문에 지금 고통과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위험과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질병, 죽음, 사고, 실패 그렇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고통스러운 일로 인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불평하고 낙심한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말씀대로 물 가운데 있을 때 건져주시고 불 가운데 있을 때 불이 우리를 침범치 못하도록 역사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위험과 어려움, 이런 사실 속에서 여러분들이 또 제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이 가운데에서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왜 나로 하여금 환난을 경험케 하시는지, 왜 나로 하여금 또 반면에 기쁨을 얻게 하시는지, 그것은 내가 어떤 행하고 내가 말하고 행동에 따른 결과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네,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죄 지은 게 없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특별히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내가 이와 같이 고통을 당할까? 어떤 경우는 세상적인 어떤 문제일 수도 있고, 또 국가와 국가 간의 문제로 말미암아 전쟁도 일어날 수 있는 것이고, 기후변화라든지 이런 자연재해로 인해서 고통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을 그저 현실적에서, 현실적으로만 판단해가지고 왜 내가 이런 잘못을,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내가 이런 왜 아픔을 겪어야만 돼라고 낙심할 이유는 없죠. 다 하나님께 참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이 시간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한번 유튜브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예, 그 사슴, 큰 사슴이 이렇게 어떤 진흙구덩이에 빠졌어요. 그랬더니 그 지역을 관리하는 이제 야생동물의 이제 그 어떤 보호자들이죠. 그 사람들이 가가지고 어, 이 사슴을 끄집어내는데 이게 뭐 됩니까? 쉽지 않죠. 그러니까 그냥 뿔을 잡고 줄을 매가지고 억지로 끄집어냈어요. 사슴은 온몸이 정말 시커멓게 진흙으로 뒤집어 씌웠죠. 근데 이 녀석이 바깥으로 끄집어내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말이죠. 앞으로 막 뛰어가는 거예요. 초원으로. 막 뛰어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두어 명의 사람들이 뒤에서 막 박수를 치며 환호를 치는 거예요. 사슴이 막 뛰어가니까. 그러면서 막 잘 가라고 막 손을 흔드는 거예요. 그걸 보고 나서 가만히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슴이 바로 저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 구원해 주시고 막 온몸에 진흙구덩이 얼마나 그 사슴 그 당시에 이제 나 죽었구나. 아이고 이제 나 죽었구나. 이러고 생각했겠죠. 근데 갑자기 사람의 손길이 와서 번쩍 빼서 살려줬는데 이 녀석은 뭐 말을 못하는 짐승이라 그런지 돌아와서 한번 쳐다만 봤으면 좋겠는데 안 그러고 막 도망갔는데 그걸 바라보는 이 사람들은 참 기쁘다고 살았다고 박수를 치는 모습 보면서 사슴은 나의 모습이고 박수치는 분은 하나님이 아닌가 싶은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환난 속에서 축복하셨는데 우리는 그것이 자기가 잘된 양, 내가 잘해선 양, 내가 건강해서 또 내가 부족함이 없어서 된 걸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못하고 <clears throat> 그저 뒤돌아보지 않고 도망가는 그 우리의 인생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 이사야도 말씀에도 양들이 제갈 길로 각자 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구원하심으로 제갈 길로 가는 그 양들을 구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의 세월들, 우리 교회도 벌써 십구 년째로 이제 집어들고 있고 접어들고 있고, 여러분들 인생의 이제 중반에서 이제 그 노년기로 황혼기로 넘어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지금까지 은혜 주신 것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십칠 절에 하는 말씀이, 예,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교만하지 말고 이것이 다 내 힘으로 됐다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우리 집사님들 사업도 하시고 또 직장도 다니시고 그러지 않습니까? 당신의 일들을 하시죠. 그런데 이건 내가 열심히 안 하면, 예, 맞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그러나 여러분, 열심히 하든 안 하든 그 모든 사업 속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겸손하게 정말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겠다 할까 하노라. 그건 하나님이 지금 굉장히 걱정하시는 마음이에요. 기껏 축복해 줬는데 그게 자기가 잘나서 얻은 양, 자기의 수고와 공력으로 얻은 양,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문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 잘 드리고 봉사 많이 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 그거 아닙니다. 그러면 교만해져요, 사람이. 내가 헌금을 많이 했으니까 내가 이 교회에 봉사를 많이 했어. 내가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고 사람들아, 성도들아, 나를 본받아야 돼. 이거는 아니죠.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지만, 근데 여러분 가끔 들려보면 다른 교회 분들 중에 꼭 직분이 높은 장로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 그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을 제가 들어요. 직접. 아, 목사님, 제가 어느 교회 다니는데 아, 이렇게 이런 것도 했고 제가 이런 거 했습니다. 앞에는 자기 사업체고 주변에, 주변에는 무슨 무슨 교회 장로 누구 이름까지 딱 새겨가지고 명함을 주는 사람을 볼 때, 야, 이 사람 참 아직 멀었다. 아무리 장, 직분이 장로래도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는 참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얘기가 뭡니까? 내 능력과 내 손으로 내가 이렇게까지 이루었다. 하나님이 도우셨지. 하나님은 도우셨어. 하지만 막상 애쓰고 힘든 건 나야. 내가 했겠어. 라고 하는 그 생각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풍성해지고 만족스러워지면 자기 힘으로 했다고 하죠. 사사기 칠 장에서도 보면 이 하나님은요, 교만한 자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압니다. 여러분, 사사 중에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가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미디안 광야의 사람들이, 광야 사람들이 아주 도적들이에요. 떼, 떼놈들 맡은 건 아주 완전히 광야에서 어, 참 뭐 미디안 사람들은 그런 아주 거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싸움을 할 수 있는 장정들이 삼만 이천 명밖에 되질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보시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걸르세요. 기드온을 통해 야, 집에 돌아가고 싶은 사람 다 돌아가. 돌아가 한 삼천 명 남았어요. 또 마지막으로 또 한 번 걸르는데 뭡니까? 시내물에 가가지고 물을 먹게 하라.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물을 먹는 걸 보니까 그냥 옷이고 뭐고 다 벗어던지고 무기 다 던지고 퍼퍼퍼퍼 물을 먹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좌우를 살피면서 정말 긴장한 모습을 가지고 손으로 물을 떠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개가 찰타 먹었다. 이렇게 손으로 떠서 먹으면서 주위를 살피는 준비된 자들을 하나님은 그래 저 삼백 명만 뽑아라. 그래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 대군과 미디안 사람들과 삼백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을 하는데 여러분 칼과 창을 가지고 전쟁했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새벽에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사람들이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지혜를 주셔가지고 한쪽에는 횃불, 한쪽에는 항아리를 들고 말이죠. 소리를 치면서 와 하고 기드온의 칼이여라고 막 뛰어나가면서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드니까 사람들이, 미디안 사람들이 자다가 뻘떡 일어난 겁니다. 근데 갑자기 횃불들이 주변에서 막 둘러싸이고 막 오니까 말이죠. 엄청나게 많은 이스라엘 군사들이 오는 줄 알고 지들끼리 칼로 죽여요. 껌껌하니까 어때요? 막 뛰어오는 거 보고 자기 편인데도 모르고 막 그냥 서로 죽여가면서 결국엔 승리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사사기 십칠 장 이후에 계속 나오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칠 장 이 절에 하나님이 왜 삼백 명만 선택하셨는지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나를 거스려 자긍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거스린다는 것을 반대해서 대적해서 스스로 높여서 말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내 힘이, 내 능력이 나를 구원할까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 힘으로 스스로 살아갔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십일월 마지막을 보내면서 뭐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우리가 정말 반성해라 이런 뜻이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늘 우리는 하루를 살아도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오늘 주님께 의지합니다. 또 잘 때는 주님 오늘 하나님 도우셨으니 감사하고 내가 범죄한 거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이러면서 하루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한 해를 이제 저물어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남은 시간 또 남은 앞으로 우리 일생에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님께 영광 돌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쪼록 하나님을 잊지 않고 끝까지 주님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역사하셔서 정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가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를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도우시며 교만한 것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 의지하는 가운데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남은 인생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